와, 여기는 아니 이건 뭐지? 어, 미쳤다. 이거 제대로 입은 것도 아닌데 이렇게 멋스럽다. 이거 진짜 제대로 입으면 엄청 멋있겠는데? 멋있지? 여기다가 요, 요거 딱 착장하면은 너무 예쁠 것 같아. 어, 나 오늘 어떻게 그림 그리러 가야 되나? 아, 이거 너무 멋스러운데? 아, 나 이제 데리고 가야 되나? 집에? 자, 이제 그만 보고 이쪽에서 이제 옷을 몇 벌 골라볼까요, 제가? 자, 이게 바로 아드브르의 신상 화이트 스커트 제가 입어봤는데요. 요거는 이제 코디하기 나름이에요. 내가 이렇게 리본을 좀 해도 되고, 또 리본 좋아하시는 분은 이렇게 해갖고 리본 하셔도 되고, 뭐 아니면 이렇게 좀 시크하게 툭 떨어뜨리는 이런 맛으로 딱 입으셔도 되고, 요거는 이런 거 하나 들고 가면 너무 예쁘겠다. 이 흰 스커트에. <laughs> 어떻게 생각해? 이렇게. 어, 이거 약간 이렇게 하니까 무슨 룩이라고 해야 되지? 하여튼 올 여름 룩에 시원하게 이러고 그냥 갤러리아에 가갖고 점심 먹고 오겠습니다. <laughs> 괜찮지? 예쁘다. 이 가방도 너무 예쁜데? 잠깐 갔다 올게. 애들 간식 좀 사가지고 올게. <laughs> 자, 다음 룩. 아, 제가 애들 학교 행사에 잠깐 참여해야 돼갖고 <laughs> 교장 선생님이 또 새로 부임하신다 그래갖고 잠깐 인사 좀 하고 오려고 입어봤어요. 어때요? 괜찮죠? 이게 치마가 아니고 완전히 그 치마 바지 같은? 어, 완전히 편한 어, 이런 옷이라서 나는 좀 애들이 나이가 있지만 나이가 어린 아이들 학부모님 막 이렇게 좀 야, 이렇게 갔다가 왜 그 학교에서 막 일하거나 아니면 애들 쫓아다녀야 되는 사람들 있잖아. 이게 입으면 너무 괜찮겠는데? 음. 그리고 요즘 이런 거 골프복으로도 유행하는 거 혹시 아세요? 근데 학교 아침에 가서 교장 선생님한테 인사드리고 빨리 골프 가야 돼. 그러면 이제 이런 거 하나 딱 착장하고 이렇게 가시면 되겠다. 여기다 그냥 티셔츠 하나만 바꿔 입고. 요즘 이렇게 롱 골프 스커트 너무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러게 이제 딱인데? 치마도 아니고. 좋아. 와, 갑자기 확 젊어지는 느낌인데? 이게 진짜 많이 유행을 하고 좋아하는 룩인데 이곳에 오면 좀 아방가르드하고 이런 수트도 있지만 이렇게 좀 캐주얼하고 발랄한 느낌도 있다는 거. 이렇게. 아, 갑자기 그 발랄해지는. 아니, 지금 나 내일 모레 환갑인데 이럴 일?
아, 근데 기분 전환은 된다. 오시면 저희 친구 또래, 뭐 저희 선배님들 오시면 적극 추천합니다. 왜냐면 어린 사람들은 항상 이런 거 잘 입고 발랄하게 막 이렇게 하지만 우리는 좀 그럴 기회가 없으니까 입으니까 기분이 좋네, 이게. 와, 브라우스 너무 예쁘고요. 디테일 너무 살아있고. 와, 나 요즘에 약간 이런 거 포기했거든? 왜냐면 아, 내 나이 때 안 맞는다 생각하고. 근데 갑자기 <laughs> 어울리는 것 같고 포기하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괜찮은데? <laughs> 저기 저 좀 다녀오겠습니다. 저기 폭풍의 언덕 찍으러 갔다. 아니, 너무 예쁜데? 근데 사실 저는 진짜 이거 너무 예쁘다. 놀러 갈 때도 너무 괜찮고 나는 그냥 집에서 막 입고 있다가 이것만 하나 입고 딱 이렇게 어디 나갔다 와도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입고 가면 되게 패셔너블한 저기 청담동 아줌마 같을 것 같아, 나. <laughs> 여기 조용한 가족이라 <laughs> 감도 너무 고급스러워요. 되게 이런 감 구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이런 거 어디서, 이거 옛날 엄마 방에 있었던 커튼 같기도 하고. <laughs> 아, 근데 이 소매가 너무 예쁘다. 바지고 완전 점프스투. 있잖아, 이거는 그거 같아. 뭐냐면 좀 저기 어디선가 작게 하는 거지. 작게 하는데 센스가 있으셔. 그 이런 거 입고 있으시잖아요. 그런 분들이. 무슨 말인지 알지? 딱 그런 거. 어. 약간 뭔가 평범하지 않은데 느낌 좀 있어. 그런 분들이 일하면서 입을 것 같은. 군살을 다 잡아주네요. <laughs> 제 홈쇼핑 모드로 가면 이 군살을 다 잡아주고, 특히 중년에 가서 이렇게 팔뚝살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싹 다 잡아주네. 브라살 이런 거 다 잡아주고 뱃살. 와, 이건 진짜 홀딱 반했다. 홀딱 반했어요. 이거 잠옷이에요. 근데 진짜 예쁜 잠옷, 그리고 좋은 면, 그러면서 편한 거, 뭐 그러면서 예쁜 거, 이런 거 찾기 너무 힘들어서 나는 진짜 약간 그 집에서 입는 잠옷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은데 입자마자 저 오늘 이거 가져간다. 이건 진짜 무조건 안에 보세요. 라인이 그냥 너무 예뻐. 심플인데 이렇게 이렇게 너무 예쁘고 감이 진짜 너무 좋아서 너무 심플한데 이거 하나면 다 돼. 이 면은 어떤 느낌이냐면 샤워하고 나서 여름에 로브 덥잖아요. 근데 이거 입고 나오면 돼. 그때부터 이거 그냥 하루 종일 이거 있으면 나가고 싶지도 않아요. 그냥 하루 종일 집에서 이것만 입고 싶은 그런, 그런 잠옷 있잖아요. 그런, 그런 실내복. 아무래도 얘가 좀 살짝 살짝 살이 비친다 이런 게 걱정되시는 분들은 이제 밖에 나올 때, 침실 밖에 나올 때는 이런 가운. 이것도 면과 레이스가 너무 고급지다.
근데 이, 이, 이 <laughs> 말도 안 나와. 너무 좋아가지고. 안에 이 면은 약간 그런 면이에요. 아이들 침 닦아주는 거 있지. 가지수건 면. 그래서 이거 안에는 이게 너무 좋고, 얘는 또 너무 고급스러운 약간 풀 먹이는 약간 그 시트 같은 느낌? 그래서 얘는 덜 비쳐서 이렇게 위에다가 입고, 이렇게 티 같은 거 아침에 일어났는데 엄마가 막 부시시하니 다 늘어진 면티 입고 이런 모습 안 보여주고 딱 이렇게 입고 나와서 커피 딱 한 잔 마시고 있으면 왠지 너무 좀 엄마가 자기 관리 좀 잘 하는 듯한, 아 너무 예쁘다, 이거 너무 좋은데 나 이렇게 딱 이렇게 저기 테이블 가서 나 이렇게 좀 앉아갖고 티 한 잔 마셔도 될까? Follow me. 어, 이 아드브르에 오시면 캐주얼에서부터 그냥 이렇게 웨딩까지 다 준비할 수 있네. <laughs> 이런 샵은 처음이다. 너무 예쁜 또 원피스가 있어서 제가 입어봤는데 뒤에 또 베일이 있더라고요. 다 써봤는데 사실 요즘에 뭐 스몰 웨딩도 많이 하고, 그리고 요즘에 그 러플 많이 달린 그 웨딩드레스는 또 촌스럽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아드브르에 오시면은 이렇게 원피스를 구입하시고 여기에 베일이나 이런 코사지나 또는 부케 들고 일단 결혼을 해 하고, 이거는 나중에 <laughs> 일단 결혼을 하고 나중에 요 베일하고 코사지나 이 부켓은 없애고 얘만 어 그래서 원피스를 또 사용을 하는 거죠. 그러면 뭐 어디 파티 같은 데 가도 되고 너무 괜찮죠. 이브닝 파티에 이렇게 그냥 너무 예쁘죠. 이렇게만 결혼해도 예쁠 것 같아요. 요즘에 굳이 큰 베일이나 뭐 이런 꽃 같은 거 안 하고 너무 시크하게. 그리고 조금 너무 좀 나이 먹어서 막 러플러플 막 공주 같은 거 입는 거 좀 민망하다? 이거 딱이네. 약간 성공한 커리어 우먼의 늦은 결혼식. 혹은 또 한번 좀 갔다 왔다. 근데 두 번째 너무 화려한 거 조금 창피하다 하시는 분들, 요런 거. 그러면 여기 이제 오셔갖고 웨딩드레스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아까 봤던 약간 피크닉 드레스 같은 것도 준비하셔갖고 이제 태국이나 어디 좀 따뜻한 데 놀러 가. 그리고 잠옷 있잖아, 아까 잠옷. 야, 이게 one stop all kill인데? 오, 좋다, 좋다. 그래서 오시면은 요런 아이디어가 여기에, 여기에 뭐 엄청난 또 이렇게 주얼리의 컬렉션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여기에다가 그런 antique한 주얼리 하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모자 같은 거 아까도 봤지만 여기에 이거 보여줄까?
어머, 얘도 베이지. 어머, 이것도 너무 괜찮다. 야외 결혼식인데? <laughs> 그냥 너무 금방? 어, 덜컥 야외 결혼식. 이렇게 하면 이제 식장을 못 잡았어. <laughs> 그래서 어디 그냥 여기 좀 잔디 있고 왜 이렇게 테이블 있고 이런 데서 간이 결혼식 뭐 이런 거 할 때 이렇게 있으면 너무 예쁘겠는데? 혹은 reminding 웨딩 뭐 어머니가 준비하고 계시다. 뭐 오십 대, 육십 대 어머님들 모자 너무 괜찮은데요? 예, 이런 원피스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예쁘고 외국 여자 같을 것 같은데 나는 하면 세련됐는데? 완전 세련되고 고급스러운데 이게?
하, 하와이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아, 나 하와이 잠깐 하와이 좀 갔다 올게요. <laughs> 자, 하와이 갈게요. <laughs> 자, 아드브르는 이렇게 공간이 두 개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제가 방금 왔던 이곳은 어, 정말 클래식하면서 또 굉장히 드레시하면서 그러나 뉴진스를 또 생각나게 하는 그런 어떤 캐주얼과 편안함, 이게 다 한 공간에 공존했던 것 같아요. 아, 나는 진짜 이 에코 레더 자켓 이렇게 입으니까 너무 멋스럽고 좋은데 평소에도 정말 이렇게 다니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멋스러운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이거 약간 어, 스파이 어디 좀 뭐지? 나를 사랑한 스파이 이런 데 나올 것 같은 그런 룩이기도 한데 조금 더 비밀스러운 공간이 숨겨져 있다고 하니까 함께 가보시죠. 아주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Follow me!